안녕하세요, 종혁입니다. 한번 오늘 사람들과 술래잡기를 해보겠습니다. 시작됐습니다. 한번, 한번만. 자, 한번 해볼게요. 지금 가고 있는데요. 어떻게 할까요, 여러분? 일단 지금 지훈이님이 너무 잘, 잘 타갖고 못 잡고 있어요. 오, 오, 지훈이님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요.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. 아, 어, 엄청 잘 타고 있어요.
야, 한 명 잡았어. 한 명 잡았어요. 아이씨. 야, 이 자식아! 야, 이 자식아! 야, 나 찍어줘! 아! 야, 나 제대로 찍어! <laughs> 야, 이제 유튜브다!
네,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는데 근데 사람들이 당황했어요. 자, 다시 한번 가볼게요. 아까 지훈이님 아까 걔 엄청 아슬아슬하게 안 잡혔습니다. 오, 어떻게 될까요, 과연 여러분? 오, 오, 역시 지훈이님 잘 타네요. 한번 타고 고고싱.
야, 나 찍어!
오, 제
왜 내가 뒤에 가서 그래?
구독!
아니, 나 야, 제발, 제발, 제발!
구독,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저 안녕!